안녕하세요. 저는 이비학원에서 연대 정시 국제계열 HASS 면접을 준비하여 합격하게 된 김입니다. 합격 수기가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목차화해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전형 설명 및 이비학원을 알게 된 경로. 제가 들어온 정시 전형의 경우 수능 구십 퍼센트와 면접 십 퍼센트의 합산으로 합불이 결정됩니다. 이때 면접의 비중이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여 면접 준비를 소홀하게 하신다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사실상 합격권의 일 차 정시 점수는 매우 촘촘하기 때문에 면접이 합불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의 사례로 예를 들자면 진학사 점수 및 합불 공개표를 보았을 때 저보다 정시 점수는 오 점 이상 높지만 예비번호 일 엠번대를 받는 분도 있었습니다. 또한 이비학원을 알게 된 경로를 말씀드리자면 원서 접수 이후 바로 면접 학원을 알아보기 위해 인터넷에 서치해보던 중에 연대 국제형 후기가 제일 많았던 이비학원을 알게 되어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개 및 일 차 점수대 공개. 우선 저의 점수대를 공개하자면 육백사십사 엑스엑스로 진학사 사이트의 확정 지원자 점수 공개상 사십 등이었습니다. 해스에서 뽑는 인원이 서른두 명이었으니 절대 안정권은 아니었고 면접으로 뒤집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저는 미적분과 탐을 수능 과목으로 택한 이과였고 교차 지원으로 문과에 온 입장이었기 때문에 인문사회적 지식이 문과 친구들보다 많이 부족했습니다. 이때 이비학원에서 주신 최신 시사 상식자료와 사례나 신문기사 위주의 토픽이 많은 도움이 되었고 오에이치쌤께서 이번 연대 정시 HASS 지원자 중 많은 인원이 이과생이기에 절대 기죽을 필요 없으며 연대 수시 국제형 지원생 중에 인문사회 분야에 진짜 약했던 학생들도 많이 합격했으니 정확한 정답은 아닐지라도 최대한 자신의 지식을 보일 수 있는 이론이나 예시를 많이 이야기하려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반드시 있을 거라고 지속적으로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수업 방식이나 자료 이용법은 후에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 면접장 및 면접 방식. 우선 면접장은 일 차 대기실, 이 차 대기실 면접 장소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비대면 면접이었어서 면접 장소에 태블릿과 태블릿 사용을 도와주시는 조교분이 계셨습니다. 태블릿은 면접자가 직접 조작하면 안 되고 남은 시간이나 녹화 시간은 모두 태블릿 화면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 문제 해설 및 답변. 가 개인주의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 개인주의는 이기주의와 다름. 각 개인이 개인주의를 실천하게 된다는 것 곧 이타주의를 실현하는 것과 같음. 한국어 지문. 나 개인주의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 개인주의와 집단주의와 관련된 실험을 통해 의견을 뒷받침. 영어 지문. 다 개인주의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
강경히 개인주의만을 실천하기를 바람. 한국어 지문. 라. 그래프 일 마이너스 개인주의가 높은 집단일수록 헌혈 참여율이 높았음. 그래프 이 마이너스 집단주의가 높은 집단일수록 행복지수가 높았음. 문제 일. 가나 다 비교. 많은 기출에서 가장 익숙하게 나오는 문제. 핵심은 두괄식 답변과 제시되는 입장 간의 명확한 구분. 마이너스 저 같은 경우 먼저가, 나, 다의 주장을 정리해서 답변한 뒤 가와 다가 개인주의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입장이고 나는 반대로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입장임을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세부적으로 보았을 때 가와 다의 차이점도 언급하였습니다. 문제 이. 그래프를 통해 가, 나 설명. 그래프를 통한 제시문 이해 유형은 그래프를 설명하는 적절한 제시문을 근거를 찾아 연결해야 함. 마이너스 그래프 일의 경우 헌혈의 행위는 지극히 이타적인 것임을 강조하여 가를 지지함을 설명하였습니다. 마이너스 그래프 이의 경우 나의 실험과 관련지어 나의 근거가 될 수 있음을 설명하였습니다. 또한 위와 같은 현상을 보이는 예시로 우리나라보다 경제적으로 발달하진 않았지만 공동체 생활을 함으로써 높은 행복지수를 보이고 있는 부탄을 들었습니다. 오. 면접의 핵심 전략. 마이너스 자신만의 답안지 만들기 by 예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지원자 모두가 가진 분석 능력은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에 자신의 답변이 면접관의 기억에 남기 위해서는 자신의 답안지만이 가진 키워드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것을 예시를 통해 보여야겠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답변에서 부탄을 언급했습니다. 마이너스 제시문의 핵심 파악하기. 연세대 면접이 요구하는 바는 주어진 시간 내에 제시문의 주장을 이해하고 비교 및 분석을 통해 실제 그래프에 적용할 수 있는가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즉, 제시문을 정확히 해석하는 것보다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뉘앙스, 핵심 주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기에 영어 지문 해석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사용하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대신 핵심 주장만 짚고 넘어가고 그것을 자신의 의견으로 풀어서 설명하는 데에 초점을 맞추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저 같은 경우는 답변의 편리성을 위해 직관적으로 비슷한 지문끼리 구분해 정리했습니다. 예를 들어 연습지를 반 나누는 선을 그려놓고 비슷한 의견을 갖는 제시문들은 한 곳에 몰아 정리하는 식으로 연습하였습니다. 마이너스 시간 분배 및 말하기. 답변 준비 시간은 총 팔 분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때 지문에 들어가기 전에 문제를 먼저 읽고 어느 부분을 중점으로 읽을 것인지, 시간 안배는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최대한 빠르게 생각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시간을 너무 정확히 쪼개놓는 것보다는 적어도 N분이 남았을 때에는 문제 이 번으로 넘어가야 한다 식으로 커트라인을 잡고 들어가는 것이 시간 안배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마지막 사십 초 정도는 여유를 가지고 각 문제의 시작을 어떤 식으로 열 것인지 고민하고 말하기 순서를 머릿속에서 배열하는 과정을 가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뛰어난 의견이라도 말하는 순서가 어긋나거나 전달력이 없으면 설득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답변 시간은 최소 사 분 이상은 넘어가야 합니다. 답변 시간 관리는 자세한 답변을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면접관 입장에서 보았을 때 이 학과를 얼마나 들어오고 싶은지를 판단하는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자연스럽게 답변 시간을 늘리려면 다양한 예시를 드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육. 수업 및 자료 활용 방안. 자료 활용 방법부터 말씀드리자면 학원에서 주는 자료가 너무 많아서 모든 자료를 꼼꼼히 다 보기엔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내용을 다 읽어보기보다는 한 토픽이 있을 때 내 의견이나 사례를 간단히 생각해보는 것을 위주로 자료를 활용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시사자료를 활용하면 짧은 면접 시간 내에 적절한 예시를 꺼내는 데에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또한 수업에서 쓰인 에브학원 면접 자료는 매일 집에 가서 한 번 더 말해보고 그것을 녹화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수업에서 쓰인 자료 자체의 퀄리티도 좋고 또 기출보다 훨씬 어렵기 때문에 연습할 때 쓰기엔 적절했습니다. 제가 썼던 방식을 소개해드리면 먼저 내가 수업 때 작성한 스크립트를 보고 모의 면접을 녹화했고 녹화본 일. 두 번째 녹화 때는 선생님의 피드백이나 의견을 담은 스크립트 녹화본 일을 보고 녹화했습니다. 그리고 수업 녹화본, 녹화본 일, 녹화본 이를 비교하고 면접 태도 역시 스스로 피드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자료를 활용하고 면접 준비하여 내용과 면접 태도 모두 연습할 수 있었습니다. 칠. 응원의 말. 정시 면접은 특히 다른 친구들 노는 시간에 면접 준비하고 학원 다니며 공부하고 있으니 집중도 안 되고 마음이 흐트러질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 다시 마음 다잡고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면접 제시문 내용은 인문사회이지만 난 이과였으니까 남들보다 그래프를 잘 봐. 그러니까 무조건 붙을 거야 라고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자신만의 마인드 컨트롤에 용이한 내용을 가지고 끝없이 상기하면 좋을 듯 합니다. 이비 후배들도 올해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며 학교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랄게요.